이 악마의 케이크는 제자가 제가 그때 생일이었나? 서경지부에서? 아니면 화가로 등단한 지 1년 되는 날이 뭐 하여튼 기념일이었는데 그때 아 생일이었나 보다. 케이크를 사왔어요. 초콜릿 케이크를 사왔는데 정말 엄청 화려하고 이런 초콜릿 케이크 이단인데 너무 황홀한데 그 아기가 뭐라 했냐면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BTS래. 그래서 BTS 팬들이 BTS 생일 때 선물한 케이크가 이 케이크라고 하면서 금박이 막 이렇게 덧발라져 있는 이런 케이크를 특별 주문해서 어우 근데 너무 가슴이 짠했던 게 그 아기가 월급이 그 아기 월급의 거의 반이 되는 금액이야. 케이크 금액이. 반인가 3분의 1인가 하여튼 엄청 비싼 케이크예요. 마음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너무 울컥하고 고맙기도 하고 되게 아프기도 하고 그 사랑이 느껴져서 그래서 그림을 그렸어. 그게 마음이라. 단순한 케이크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한테 최고의 것을 주고 싶은 마음. 그게 너무 아름답지, 그치? 케이크가 맛있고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그 아기의 마음이 너무 느껴져서 그 아기의 마음을 제가 이렇게 케이크로 표현했어요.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그 마음이 담겨서 되게 고급스럽고 품격이 있고, 왜? 그 마음은 되게 품격이 있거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제일 고귀한 걸 주고 싶은 마음. 품격이 있고 우아한 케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 옥수수를 보면 약간 말라 비틀어진 것 같기도 하고 요즘은 다 찰옥수수인데 이렇게 매옥수수예요. 저희 할머니 집에 가면 간식이라고는 옥수수밖에 없었어. 복숭아 가손을 했는데 복숭아 아니면 옥수수였죠. 근데 이 옥수수 이렇게 말려갖고 노란 매우 이렇게 이렇게 걸어두잖아. 그랬다 겨울에는 없을 때 이렇게 쪄먹고. 그리고 항상 가면 가마솥에다가 제가 가면 제일 먼저 할아버지가 이렇게 일어나 어디를 가. 밭에 가서 옥수수를 막 이렇게 따다가 가마솥에 넣고 이렇게 쪄주고 그렇게 별로 말이 없으셔. 뭐 이렇게 이뻐하고 이런 느낌은 없는데 그냥 늘 이렇게 자기들의 그 손녀에 대한 사랑을 옥수수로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 옥수수도 삐뚤삐뚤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딱 고르고 찰옥수수 예쁜 옥수수도 아니었는데 근데 그 옥수수가 그렇게 맛있던 기억이 나고 이런 옥수수가 요즘 보기 힘든 매옥수수인데 이걸 보면 할머니의 사랑, 우리 할아버지의 사랑이 생각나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궁핍했던 시절에는 이것도 엄청난 간식이었거든. 없던 시절에. 그래서 그 마음을 한번 가난의 아픔과 가난한 중에서도 자식들한테는 손주한테는 좋은 거 주려고 했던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을 한번 옥수수를 통해서 그려봤습니다.
이 바나나 그림은요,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지가 바나나를 사줬어. 지금 여기는 두 개를 그렸는데 딱 한 개 사줬어요. 그때는 바나나 한 손을 팔지 않고 딱 한 개씩 팔았어. 근데 지금 돈으로 치면 한 개가 몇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비쌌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엔 지금처럼 바나나가 많이 수입되지 않아서 서울역이나 딱 먹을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었어. 그런데 이제 그 명절에 제사를 다 지내고 나서 큰 집이 서울이었는데 아빠가 저를 딱 업고 5살인 것 같아요. 서울역까지 가서 이걸 사줬는데, 사주게 된 계기가 제가 그림책에서는 바나나를 봤거든. 그래서 딸기, 사과 이렇게 글자를 배우는데 바나나가 있는 거여서 바나나 하면서 아빠 나 바나나 못 먹어봤어. 이거 먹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빠가 꼭 사줄게 그랬거든. 사과나 배나 딸기 같은 건 다 먹었거든. 그래서 이걸 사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나는 잊어버렸어. 어린 마음에. 근데 아빠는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서울에 올라갔는데 우리 딸 바나나 사줘야지 하더니 저를 업고 다들 이제 다 데려갈 수 없는 거야. 애들이 꽤 있었는데 비싸니까. 서울역에 가서 요거를 딱 한 개를 사오시더라고. 거기 벤치에서 까서 저를 주셨는데 제가 그때 5살이니까 이게 몇 입 못 먹고 이거 달기도 하고 이거 못 먹겠다고 도로 줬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이거 되게 귀한 거라 네가 다 먹어야 된다고 하면서 그때 그 벤치에서 아빠랑 그 옛날에 애수의 소야곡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 노래를 한 2번인가 3번 같이 불렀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배 다 내려갔지? 하면서 아빠가 이제 너 먹을 수 있지? 그래서 다 하나를 끝까지 다 한 시간에 걸쳐서 먹었나? 조금 조금씩 다 먹고 또 엎혀갖고 거기 이렇게 내려오던 길에 이렇게 석양이 막 이렇게 내려가고 그때 한여름이었거든요. 그래서 석양이 막 이렇게 내려가면서 그 길이 되게 왜 그런지 바나나를 먹고 내려오는 그 길이 되게 슬펐던 기억이 나요. 지금은 아, 그때 왜 그렇게 내 마음이 슬펐을까, 어린 내 마음이. 아버지의 가난의 아픔을 느꼈던 것 같아. 왜냐하면 딸한테 바나나 하나밖에 못 사주고 거기 있는 다른 식구들한테는 사줄 수도 없는 자기의 가난의 아픔. 그렇지만 딸한테는 꼭 주고 싶었던 아픔. 더 좋은 걸 주고 싶었는데 다 못 줬던 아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아빠의 등이 되게 슬퍼 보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 바나나를 이거 그렸는데 그릴 때도 되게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서 아빠한테 지금 얘기하는데도 어우 그 약자의 아픔이 너무 올라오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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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자의 아픔. 근데 그렇게 약자라도 바나나 한 개라도 사주고 싶어하는, 알게 하고 싶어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그렸습니다. 그때 약자가 올라와서 저렇게 바나나가 삐뚤은 거야.
그 약자가 올라와서 열등이가 올라오니까 이게 똑바로 안 그려져. 어떨 때는 자로 잰 듯이 내가 그리는데 어떨 때는 이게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약자 마음이 올라오면. 그 아픔이 올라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걸 사오는데 정말 벌벌 떨린 거야. 얼마나 소중하면 그래. 본인은 한 입도 안 먹어. 아빠 먹어 배불러 그러니까 네가 다 먹어야 된다고. 한 번 사주고 두 번 사주기는 힘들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 그때. 내가 가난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한 시간을 거쳐 세 번에 먹은 그 약자 마음이라 저게 유독이 내가 이렇게 손이 떨리지가 않는데 너무 떨리고 그게 아픔이 올라와서 그래서 저게 이렇게 떨리는. 주고 싶은데 줄 수 없는 아픔이 큰 아가들이 가면 그 아픔을 잘 인정할 것이고 줄 수 있게 되라고 축복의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요거는 과자집이에요. 과자로 만든 집. 제가 어린 시절에 헨젤과 그레텔 보면서 제일 부러웠던 게 과자집. 숲속에 갔더니 과자집 막 문틀 뜯어먹고 세상에 그 꿈을 한 달 내내 꿨어. 아, 과자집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아버지 어느 날 아빠한테 아빠 밥 먹다가 우리 이사가 그랬더니 아빠 어디로? 그래서 과자집으로. 그랬더니 아빠는 이제 애가 하는 말이니까 그런 거 없다고. 그거는 동화에서 나오는 거다. 근데 계속 조른이다가 처맞은 적이 있어. 그랬더니 아빠가 이제 처맞고 이제 울고 이제 그 다음에 얘기 안 하는데 어느 날 조금 안 됐는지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해봐라. 응? 생각해봐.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막 꽂혀져 있고 과자가 있으면 너 비 오면 어떻게 되겠니? 그리고 날씨 더우면 아이스크림 녹지. 너 비 새고 집이 큰일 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제가 아, 그렇구나 하고 가라앉았는데, 근데 어릴 때 제 로망이었어요. 동심의 로망을 한번 이렇게 그려본 거야. 아기들을 위해서. 과자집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크래커로 만들고 막 사탕이 있고 총천연색의 온갖 불량식품 과자로 <laughs> 아이스크림과 솜사탕과 여기는 왕사탕과 막 이런 것들이 있는 <laughs> 이런 케이크와 쿠키로 된 그 아이스크림으로 된 솜사탕으로 된 집을 한번 그려봤어요. 보고 있으면 되게 달달한 느낌. 그리고 진짜 아이스크림 향기 나는 것 같아. 달콤한 향이 나요. 이거 누구 머리카락이야? <laughs>
저 약간 우울해 보인다 생각도 했어요.
못 가지니까.
바탕이.
어린 시절에 못 가지니까. 그 꿈을 포기해야 되니까 포기하고 종합 선물 세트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던 <laughs> 슬픈 아픔이 있어. 이 그림에는. 어린 시절에. 예전에 굴비라는 거를 사실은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굴비는 너무 비싸다. 저희 집은 가난한 선생님 집안이었으니까.
그리고 굴비가 딱 한 마리 어떻게 누가 줬나? 들어왔는데 엄마가 굴비를 딱 구워서 아빠한테만 이렇게 딱 주니까 아빠가 혼자 못 드시고 그거를 이렇게 한 점 줬어. 근데 그걸 먹을 때 내 생각은 이 굴비가 어떤 맛일까? 맨날 굴비가 영광 굴비가 최고야 하면서 엄마 아빠가 굴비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우리 집은 비싸서 못 먹어. 그래서 맨날 어린 시절에 엄마 아빠 내가 크면 굴비 사줄게 맨날 이랬거든. 나중에 엄마 생일엔 굴비 한두 룸 뭐 이랬거든. 그래서 굴비를 아빠가 떼어서 딱 놔줬는데 딱 먹어보고 되게 실망했던 기억이 있어요. 고등어가 낫잖아. 꽁치가 낫네. 어린 입맛에는 그게 낫던 거야. 근데 이게 그렇게 귀했던 음식이죠. 그래서 황금 굴비를 그린 이유는 이게 옛날에 말로만 굴비 굴비 황금 같았던 굴비. 엄마 아빠한테 되게 주고 싶었던 마음. 자식이 효도하고 싶은 마음이죠. 다 자라서 돈 많이 벌으면 이렇게 굴비 줄 거야. 고급이고 귀하다는 상징으로 황금 굴비. 그래서 이거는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고 주고 싶은 마음. 또 하나는 아주 귀한 물건. 제 어린 시절에 가장 귀한 음식이 굴비였거든. 엄마 아빠가 늘 그렇게 얘기하고 주지를 않으니까. 근데 어느 날 그 황금 굴비에 환상이 깨진 게 먹어보고 난 별로네 이렇게. 하지만 여전히 엄마 아빠가 좋아했던 황금 굴비. 가장 소중한 걸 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소중하고 귀한 거. 귀한 거를 주는, 또 왕한테 바쳤대잖아, 진상품으로. 그래서 소중한 사람한테 가장 귀한 거를 주고 싶은 마음을 담았고, 엄마 아빠한테 살아계셨을 때 제가 마음껏 굴비를 사드리지 못한 그런 아픔, 그거를 지금 이제 마음으로 바치는 그림이에요. 자, 이거는 솜사탕이에요. 어떤 솜사탕? 내가 떨어뜨린, 물에 떨어뜨린. 그때 어린이 대공원인가? 기억도 가물가물해. 되게 어렸을 텐데. 어린이 대공원인가 어디 가서 솜사탕을 처음 본 거야. 난리 난리 쳐서 하나 사서 온통 정신이 팔려갖고 분수대 있는 데인가 어디서 뚝 떨어뜨려갖고 난리 쳤다. 이게 녹아가는 걸 애달픈 눈으로 봐야 됐던. 건졌을 때는 이미 반쯤 녹아서 막 이렇게 다 옮기잖아요. 먹지도 못했던 내 아까운 솜사탕. 되게 아까운 애달픈 마음. 정말 뺏긴 아픔으로 밤에 잘 때도 떨어뜨리는 꿈만 꾸고 막 뺏겼다고 계속 하면서 새로 사주셨거든. 근데도 그게 분이 안 풀렸던. 아이들한테는 이 솜사탕 떨어뜨린 게 별거 아닌 게 아니라 마치 아파트를 잃어버리고 내 큰 재산을 도둑 맞고 이런 거랑 같은 심정이었던 솜사탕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물에 떨어뜨린 내 솜사탕이에요.